안녕하세요, 써니스탁입니다. 아, 제가 조금 전에 올린 영상에서 다음 주 전망을 해드렸는데 추가 하락의 저점 구간은 다음 주가 아니고 다다음 주까지 전망이었는데 혹시 그 오해가 있을까봐 급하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어, 간단하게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주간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코스피 주봉의 모습인데요. 음, 일봉상은 뭐 이와 같은 모습이고, 현재 바닥권으로 보면 지금 이와 같은 형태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그 저점 구간이 깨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주봉으로 보면 이십 선 아래로 지금 내려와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러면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코스피 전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주와 다다음 주를 보면 음, 현재 다음 주는 우리장 그 코스피 이와 같은 모양이 될 것으로 보고요. 음, 다음 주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다다음 주, 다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재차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봅니다. 다다음 주에 예상 저점은 대략 이천백이십 선 부근이 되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음, 그리고 이번에 선물로 보면 현재 선물의 모습은 주봉상으로 이와 같은 모습이고요. 현재 코스피 흐름과 유사한 모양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선물의 다음 주와 다다음 주 예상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보면 음, 우리장 선물은 다음 주 이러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그런 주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다다음 주, 다다음 주에는 역시 재차 하락하며 선물 지수로 보면 저점대가 대략 이백팔십사 부근, 이 부근까지 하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번에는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전자는 현재 어, 종가 오만 육천육백 원에 종가 마감했고요. 주봉상으로 보면 현재 이와 같이 이십 선에 닿아 있는 이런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도 역시 다음 주 예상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다음 주는 이러한 모습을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음, 이십 선과 오 선의 사이에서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고요. 고점으로는 오 선 부근을 터치하는 오만 팔천오백 원 선, 대략 그 정도가 고점이 아니겠는가 예상을 해봅니다. 삼성전자는 다음 주까지 이렇게 전망해 드리고요. 어, 코스피와는 약간 다르게 움직이는 그런 모양이 있으므로 다음 주까지만 우선 전망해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어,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이 종목인데요. 현재 이 종목은 어, 주봉상으로 어, 이 구간 이십 선에 터치하는 이 구간이고요. 사천사백십 원에 도달해 있는데 역시 다음 주 예상 흐름을 보면 다음 주는 이와 같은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코스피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본 인버스 종목 또한 이와 같이 음봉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고요. 오 선과 이십 선 사이에 움직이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본 인버스 종목은 다음 주에 저점 구간에서 적절한 매수 타이밍으로 가져간다면 다시 한번 상승 시 적절한 수익을 가져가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써니스탁에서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어, 본 종목의 어, 단기 고점을 음, 오천 원 선에 예상해 드렸는데요. 본 종목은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추가적인 충분한 수익이 나올 것으로 전망해 봅니다. 음, 그럼 그 선물과 코스피 그리고 삼성전자 인버스 종목에 대해서 각각 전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